찍고 있어.
야, 압박할 때 조gin이 말 들어. 앞에 한 발. 여기 여기 가운데 가운데. 정현아 오버랩. 태건이까 태건이까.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 아, 근데 이 사람이 진짜 빠르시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붙여 그냥. 형 뒤에 한 명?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주저 콜해줘, 주저 콜해줘. 주저, 주저, 주저. 아. 쏘리, 쏘리. 준상 이제 우리 체력 다 채웠어.
기다려봐. 차 한 번만. 응.
앞에서, 앞에서. 아, 수령이네.
이겨야 돼, 이겨. 오케이.
나 여기 딱 쳤네.
야, 뒤에 주세요. Good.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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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형. 현준 뒤에. 반대, 반대. 야, 사이사이 더 서줘야 돼.
준성, 준성, 혼. 거기. 어, 잡아봐, 잡아봐.
해봐 이거. 야, 앞으로 가봐. 오, 와, 어이, good.
우리
괜찮아? 앞으로 갔다.
준영 바로 받아줘. 제발 빨리 줘, 빨리.
아예 반대로.
네, 호나 여기 여기. 호나 여기 반대 비었다. 안 되면 안 돼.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아, 쏘리, 쏘리, 쏘리.
어이, good.
아, 감기 걸릴 것 같아. 나 이때가 가장 말랐을 때야. 내 몸무게 말할 수가 없죠.
다리가 시장 뼈냐?
말라 이때 근데 나 죽었을 때, 다리 망가졌을 때. 이때가 지금보다 8kg 덜 나갈 때. <laughs> 아령 두 개 나갔지 뭘 한 개냐?
아령 하나 나갔는데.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어디야?
우리 볼 아니야? 아니 나는
똑바로 들어, 똑바로.
<laughs> 똑바로 들었는데? 아니네? 네? 아니 이게 기울어져 있어서 여기 바닥이. 어! 오, 제발 제발. 아니야. 수비를 잘하셨어.
아니, 내가 비니를 하나 샀다?
비닐?
비니.
어.
근데 쓰면 개 웃겨.
비닐.
그래서 안 쓰고 다녔어.
아, 추워. 그래서 너무 추운데? 잠깐. 와, 진짜 추워.
와타. 와타.
근데 너무 추운데?
먹배, 먹배, 먹배.
나 진짜.
술 안 마셔.
나도 절대.
저녁마다 자전거 1시간씩 타야지. 이제 수업 끝나면 바로 집 가야겠다. 근데 5월달에 술 못 마셔.
왜?
공부해야 돼. 자격증. 오늘 돈 냈어, 3만 원.
어디시?
아, 서울도 가야 돼. 1학년 때 아빠 데리고 다녀?
몇 시죠? 재규어.
이니에스타 저 티가 되게 비싼 티야.
뭐, 어디 건데, 브랜드? 한번 맞춰봐야겠다.
나 쪽에 붙었다, 내 쪽에 붙었다.
아, 추워.
안 되면 여기 줘, 안 되면 여기 줘.
뒤에 한 명, 뒤에 한 명, 훈이 형, 뒤에 한 명.
Good. 뒤에 있다, 여기 사이드 있다, 사이드 있다. 나 뛸까? 나 뛸까?
<laughs> 야, 나도 들었어, 근데. 아, 저 오빠 진짜 낀 거야? 아니, 뭐야?
아,
아니, 찐이야? <laughs> 아니, 나 들었어.
잘못 들은.
아, 잠깐만. 아, 배 아파. <laughs> 쟤 미쳤냐?
아, 개 많이 나왔어.
아니야, 들어가줘. 들어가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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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성준, 성준, let's go.
오, 제발, 제발, 제발.
이니스트, 이니스트.
아, 추워.
달빛이 흐르는
으쌰라쌰. 나이스. 으! 아, 추워. 나 물 한 번만 먹고 올게. 그지, 너. 물 한 번만.
형, 저기 라인업, 라인업. 뒤에, 뒤에, 뒤에.
좁혀줘, 좁혀줘, 좁혀줘.
뒤에 한 명 있어.
야, 11도가 원래 이렇게 춥냐?
옷이 얇잖아.
그래도 두 겹인데.
오. 오.
이.
왼쪽 볼에, 오, 어디가.
아이, 뭐해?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나 안 해. 나 그냥 뭐 하냐 궁금했어.
아니!
오.
어, 약간 뭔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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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내가 받고 싶은 느낌.
으. 어이?
응?
왜?
근데 이것은 걸렸어.
찍고 있었어.
응.
누군데? 이니에스타?
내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뛸 수 있는 게 아니야?
오빠가 준 거 아닌데.
오.
오!
오.
와, 레전드 선수인데, 진짜 나이스.
어이. 어디가?
아니야.
어이!
어,
라인 타슈, 라인 나가슈.
어. 진짜 잘 뛰시네.
근데 갑자기 영상을 보낸다니까 하는 말인데.
우리 말하는 거 근데 다 들리죠?
제발 해.
너 나오라고.
아, 나.
로.
나 아까 누구 기성용 닮았다 그랬는데.
맞아. 아니, 선수들은 왜 이렇게. 근데 왜 우리는 항상, 아니야, 이따 영상을 보지.
응. 오.
공격 쪽에 사람이 없는 느낌이 들까?
사려?
아니, 사람이 없는 느낌.
그러니까 아, 그래?
약간, 뭔가.
오늘 나 우리 팀 되게 많다 느꼈는데.
오늘?
응.
아니, 많은데, 그 한 명이 공 잡아서 약간 공격할 때 되면, 약간 골 넣을 수 있을 그런 상황이 되면 없는 느낌.
약간 또
주변에 사람이?
피드백 요정이네.
아니, 나 그냥 눈에 보이기에. <laughs> 내가 뭘 피드백을 어떻게 하냐. 그런 좀. 으! 이게 뭐야? 와!
아!
왜 이러, 저거를!
<coughs>
네, 정훈 선배랑 성수 선배는 진짜 잘해. 볼 때마다 느껴지냐. 근데 그게 어떻게 신기하다니까? 적응이 안 돼, 실력이.
약간 요즘 스과의 헤어스타일에 대해 연구를 해봤거든.
그걸 갑자기?
어. 요즘 머리 뽑는 스타일 1.
없는데 뽑은 사람은 한 명도? 민서 오빠 말고?
성준 선배도 뽑은 거잖아.
아, 맞.
현수도 뽑았고.
누구?
현수.
아, 그러냐?
응. 아니 근데 그리고 스타일 2.
내가?
아이보리 카트. <laughs> 몰라. 근데 그것도 다 이름이 다르더라고.
아, 주성 오빠 옷 주기 싫은데.
아이비리그.
추워서.
왜?
추워서. 경기 끝나면 옷 줘야 되잖아.
어?
경기 끝나면 옷 줘야 되잖아.
스포츠가!
화이팅! 오! 어. 뺏어. 오!
어, 어.
나이스.
저분 성함은 롱이신가 봐.
롱?
어. 27번님.
<laughs> 추워. 추워. 그건 좀.
하서빈 도방구 끼러 갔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건너면 나이스.
오.
나이스. 이거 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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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잡았어.
민솔!
나이스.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간다, 간다.
제발. 아. 아.
에?
어, 아. 아. 나이스. 아.
왜?
와, 선수들 진짜 잘하신다.
어.
롱님 준비 다 하셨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나이스.
오. 오, 롱씨?
내가 맞을 뻔해.
괜찮아.
에, 오!
오. 오,
아니, 짜증나.
찹스테이크?
아니, 영상이고 짜증난다 하면 안 돼. 으아!
준은이 형님, 아, 준은이 선배.
아! 어!
정잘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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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아!
몇 대 몇인데?
아까워. 17분인데?
우리 늦게 시작했나?
아닌데? 25분에서 그런가?
사진을 찍어볼게, 멋있게.